지금은 사방이 물풍년이라 다시 이쪽으로 왔습니다. 그래도 전번 주보다는 물이 좀 준 것 같아요. 날씨는 좀 우중충하고요. 아까 비 오다가 조금 그쳤습니다. 이제. 그렇지. 이야, 귀하다, 귀해. 귀하다, 그치? 아, 예쁜 놈입니다. 야, 진짜 고기가 저번 주보다 움직임이 더 없어요. 물은 딱 적당하니 딱 좋은데 지금 현재. 아, 예쁜 놈이죠. 아, 물은 적당해서 지금 딱 좋은 상태인데 고기들이 없어요. 고기들이 입질을 안 해버리네. 그렇지. 오호. 알았어, 알았어. 에헤.
지금 계속 올라오면서 입질이 없으니까 속이 안 맞나 싶어가지고 지금 어랍쇼. 에헤. 오늘은 뭐랄까 저번 주보다 공격성이 많이 줄었어요. 고기들이 안 보이네요. 의외로. 물은 지금 적당해요. 물은 적당해서 딱 좋은데 지금 애들이 거의 움직임이 별로 없어요. 바로에서부터 쭉 올라왔는데 거의 입질을 안 하고 중간 정도에서 그나마 입질이 한두 마리 들어오는 것 뿐이고 거의 입질이 없어요. 지금 물은 지금 적당해요. 이 정도면은 딱 적당한데 의외로 얘들이 활동을 거의 별로 안 하는 것 같아요. 벌레들이 움직임이 없어서 그런가. 지금 각다귀는 해체하고 있어요. 여기 또 이 동네는 각다귀가 해체하고 있거든요. 조금씩. 근데 지금 먹는 거는 십육 번 스티뮬레이터. 다른 거 nymphing도 해보고 지금 다른 드라이도 한번 해봤는데 거의 별로 입질이 없어요. 그나마 얘가 입질이 한두 마리 들어오는 거예요. 조금 상태가 좀 그렇네요. <laughs> 그래도 이렇게 낚시할 수 있다는 게 참 어떻게 보면 행운이죠. 다른 데는 지금 다 물이 넘쳐서 낚시를 못하고 있으니까요. 다들 즐거운 낚시하세요.